안녕하세요. 아파트 매매를 계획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2025년 부동산 시장의 변화 속에서 아파트를 구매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5가지 핵심 주의사항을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큰 손해를 보거나 예상치 못한 문제에 직면할 수 있으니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필수 정보를 모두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성공적인 아파트 매매를 위한 여정을 함께 시작해볼까요? 2025년 부동산 시장은 그야말로 격변의 시기입니다. 정부의 정책 변화는 물론 세금제도 역시 끊임없이 개정되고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로 인해 시장은 더욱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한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따라서 과거의 투자 방식이나 단순한 정보만으로는 성공적인 매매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제는 더욱 섬세하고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과거처럼 묻지마 투자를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며 심각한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아파트 유형들이 명확하게 존재합니다. 첫째, 수도권에 위치해 있지만 장기간 동안 가격이 오르지 않는 오래된 구축 아파트는 주의해야 합니다. 리모델링이나 재건축 가능성이 명확하지 않다면 투자 가치가 낮을 수 있습니다. 둘째, 미분양이 대량으로 발생하여 악성 재고로 남아있는 지방 아파트 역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공급 과잉으로 인해 장기적인 가격 하락 위험이 존재합니다. 셋째, 주변 시세에 비해 터무니없이 높은 분양가로 책정된 신축 아파트는 고평가되었을 가능성이 크므로 거품이 꺼질 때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넷째, 전세 비중이 지나치게 높거나 소위 갭 투자가 과도하게 이루어진 다가구 주택은 전세 가격 하락 시 역전세 위험이 크므로 투자 전에 꼭 다시 한번 심사숙고해야 합니다. 단순히 싸다는 이유만으로 매수를 결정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진정으로 저평가된 아파트인지 아니면 그저 가격이 오르지 않는 아파트인지를 명확히 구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평가된 아파트는 본래의 가치와 잠재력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일시적인 요인이나 저평가된 정보로 인해 현재 저렴하게 거래되는 아파트를 의미합니다. 반면 가격이 오르지 않는 아파트는 근본적인 입지나 수요 부족 혹은 노후화 등의 문제로 인해 앞으로도 가격 상승을 기대하기 어려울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지방 아파트 투자 시에는 해당 지역의 미분양 수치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국토교통부나 관련 기관의 최신 미분양 통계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이를 심층 분석하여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경상권이나 전라남도처럼 지속적으로 미분양이 많았던 지역은 더욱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해당 지역의 인구 유입, 산업 발전 계획 등도 함께 고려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철저하고 다각적인 분석만이 성공적인 투자를 가능하게 합니다. 아파트 매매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여러 단계로 이루어진 절차입니다.
총 7단계로 구성된 매매 절차를 명확히 이해하고 각 단계마다 필요한 준비와 주의사항을 숙지해야만 불필요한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첫째, 매각 준비 및 정보 수집 단계입니다. 아파트를 왜 파는지, 즉 매각 이유를 명확하게 정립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매도인이라면 등기 권리증, 고정자산세 납세 통지서 등 매각에 필요한 필수 서류들을 미리미리 준비해 두세요. 동시에 현재 아파트의 정확한 시세를 파악하기 위해 주변 실거래가, 매물 정보 등을 꼼꼼히 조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주택담보대출이 남아있다면 그 잔액을 정확히 확인하여 매각 계획에 반영해야 합니다. 둘째, 감정평가 의뢰 단계입니다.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매각 가격을 설정하기 위해 한 곳이 아닌 적어도 두세 곳 이상의 감정평가 업체에 의뢰하여 평균적인 감정가를 산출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를 통해 터무니없이 낮은 가격에 매각하는 것을 방지하고 합리적인 매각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셋째, 중개계약 체결 단계입니다. 공인중개사와 어떤 형태의 중개계약을 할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일반 중개계약, 전속 중개계약 등 각 계약 형태의 장단점을 충분히 이해하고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넷째, 본격적인 매각 활동 단계입니다. 아파트 매물을 잠재 매수자들에게 효과적으로 홍보하고 문의가 들어왔을 때 해당 매물의 장점을 충분히 설명하며 성실히 응대해야 합니다. 매수 희망자들과의 협상 과정에서 필요하다면 가격 조정도 유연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다섯째, 매매 계약 체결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계약서에 명시된 모든 조항, 즉 매매 대금, 지급 방식, 잔금일, 특약 사항 등을 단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꼼꼼히 확인하고 이해한 후에 서명해야 합니다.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째, 잔금 결제 및 인도 단계입니다. 약속된 날짜에 정확히 잔금을 지급하고 매도인으로부터 아파트의 열쇠와 관련 서류를 넘겨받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일곱째는 양도소득세 확정신고 단계입니다. 다음 해 2월에서 3월 사이에 양도소득세를 정확히 계산하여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를 누락하거나 잘못 신고할 경우 가산세가 부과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계약 전에는 반드시 해당 아파트의 등기부등본을 발급받아 확인해야 합니다. 등기부등본은 크게 표제부, 갑구, 을구로 나뉩니다. 표제부에서는 건물의 소재지, 면적 등 물리적 현황을 확인할 수 있으며 갑구에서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 소유자, 소유권 이전 내역, 가압류, 가처분 등을, 을구에서는 소유권 외의 권리 관계저당권, 전세권 등을 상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특히 이전에 어떤 소유자가 있었는지, 혹시 대출이나 채무 관계가 복잡하게 얽혀있지는 않은지 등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해당 아파트의 실제 거래된 가격인 실거래가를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이나 아파트 실거래가 앱 등을 통해 여러 경로로 조회하여 내가 사려는 가격이 적정한지 판단해야 합니다. 2025년부터는 개정된 표준 매매계약서 사용이 적극적으로 권장되니 이를 활용하여 계약서 작성 시 법률적 안정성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계약 시에는 매도인과 매수인 각각 필요한 서류들을 미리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매도인은 등기권리증, 주민등록 초본, 인감증명서, 인감도장 등이 필요하며 매수인은 주민등록등본, 도장, 신분증 등이 필요합니다. 계약금을 지불한 후에는 반드시 금액이 명시된 영수증을 받아 보관해야 합니다. 영수증은 나중에 분쟁이 발생했을 때 중요한 증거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이 특약 조항입니다. 일반적인 계약서에 포함되지 않는 내용 중 매매 당사자 간에 특별히 합의하는 내용을 특약으로 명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매수인의 주택담보대출이 부결될 경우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는 대출 실패 시 해제 조건이나 입주 후 일정 기간 내에 발견된 중대한 하자는 매도인이 보수한다는 하자, 보수 조항 등을 구체적으로 명시함으로써 나중에 발생할 수 있는 분쟁을 사전에 예방하고 쌍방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중도금 납부 시기와 방식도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중도금 납부일과 계좌 정보 등을 계약서에 명확히 기재하고 납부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가계약금으로 지불했던 금액이 중도금에 포함되는지 여부와 공인중개 수수료는 별도로 납부해야 하는지 등을 사전에 확인하여 혼란을 방지해야 합니다. 대출 심사는 아파트 매매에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2025년 대출 기준인 LTV 주택담보대출 비율과 DSR 총 부채원리금 상환 비율을 정확히 파악하고 본인의 소득과 신용상태에 따라 대출이 어느 정도 가능한지 미리 금융기관에 문의하여 확인해야 합니다. 필요한 서류인 소득 확인 증명서, 재직 증명서 등을 미리 준비하여 여유 있게 신청함으로써 대출이 지연되거나 불가능해지는 불상사를 사전에 방지해야 합니다. 잔금 지급과 소유권 이전은 동시에 진행됩니다. 약속된 잔금일에 매매 대금의 잔액을 매도인에게 지급하고 동시에 법무사를 통해 등기 이전을 신청해야 합니다. 등기 이전이 완료되어야 법적으로 소유권이 완전히 넘어오는 것이므로 매우 중요한 절차입니다. 그리고 취득세는 등기 이전 완료일로부터 60일 이내에 반드시 납부해야 합니다. 인도 및 점검 단계에서는 입주 전에 아파트 내부를 꼼꼼히 점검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벽에 균열은 없는지, 수도 계량기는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전기시설은 안전한지 등을 세밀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이전 거주자가 사용했던 관리비나 공과금 중 미납된 부분이 없는지 정확히 정산해야 합니다. 모든 점검이 끝난 후에는 인도각서를 작성하여 혹시 모를 문제 발생 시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매 계약일로부터 30일 이내에 부동산 거래 신고를 완료해야 합니다.
온라인으로 신고하거나 해당 구청을 방문하여 직접 신고할 수 있습니다. 이는 법적으로 의무화된 사항이므로 반드시 기한 내에 이행해야 합니다. 2025년에는 특히 더 강화된 규제와 정책들로 인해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 특별 체크 사항들이 있습니다. 첫째, 강화된 세제 및 행정 요건입니다. 실거주 요건이 강화되면서 해당 주택에 실제로 거주하지 않을 경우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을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입신고 기한이 단축되어 이사 후 빠른 시일 내에 전입신고를 완료해야 하며 공동명의로 주택을 소유할 경우 소득자료 제출 의무화로 인해 자금 출처를 더욱 명확히 소명해야 합니다. 이러한 강화된 규정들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고 실수하게 되면 예상치 못한 세금 폭탄이나 과태료 등 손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매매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모든 요건을 충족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취득세 감면 혜택입니다. 모든 주택에 해당하는 것은 아니지만 공시가격 4억 원 이하의 주택, 특히 비수도권 지역의 주택에 한하여 취득세 감면 혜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구매하려는 아파트가 해당 조건에 부합하는지 여부를 사전에 확인하여 불필요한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관련 법규는 수시로 변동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재건축 간소화 혜택입니다. 30년 이상 된 노후 아파트의 경우 안전진단 의무가 면제되거나 기준이 완화되는 혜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재건축 사업의 속도를 높이고 사업성을 개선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오래된 아파트에 투자할 계획이 있다면 이러한 재건축 간소화 정책의 진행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허위 계약 적발 시의 페널티입니다. 부동산 시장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허위 계약에 대한 단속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만약 실제 거래 없이 다운 계약서나 업계약서 등 허위 계약을 체결하다 적발될 경우 법적으로 엄중한 처벌은 물론 막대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절대 허위 계약은 시도해서는 안 되며 모든 거래는 실제 사실에 기반하여 정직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분양권을 거래할 계획이 있다면 일반 아파트 매매와는 또 다른 주의사항들이 존재합니다. 첫째, 분양권 거래의 개념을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아파트 청약을 통해 당첨된 권리를 사고 파는 것이 바로 분양권 거래인데 청약 당첨 전매라는 일련의 과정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양권은 입주권과는 다른 개념이므로 이 차이점도 명확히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분양권 거래 시 발생하는 세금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일반 주택 매매와는 다른 세금 체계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분양권 전매 시 발생하는 양도소득세는 물론 취득세, 인지세 등 다양한 세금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여 예상되는 세금 부담을 사전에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세금 계산을 잘못할 경우 예상치 못한 큰 금액을 납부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전매 제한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정부 정책에 따라 특정 지역이나 단지는 일정 기간 동안 분양권 전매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 중에는 분양권을 사고 파는 것이 불법이므로 이를 위반할 경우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분양 계약서나 해당 지자체 공고를 통해 전매 제한 기간 및 조건 등을 꼼꼼히 확인한 후에 거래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러한 주의사항들을 놓치지 않고 확인해야만 안전하고 성공적인 분양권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매매는 단순히 돈을 주고받는 행위가 아니라 매우 복합적이고 종합적인 의사결정 과정입니다. 단순히 가격만 보고 덜컥 계약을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구매하려는 아파트의 권리관계가 깨끗한지, 즉 등기부등본상의 권리적 하자는 없는지 철저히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자금 출처를 명확히 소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고액의 거래일수록 국세청에서 자금 출처 조사를 할 수 있으므로 합법적인 자금으로 매수하는 것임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공동명의로 주택을 매수할지 여부도 중요한 결정입니다. 공동명의는 세금적인 측면에서 유리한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추후 매매나 대출 시 공동 소유자 간의 합의가 필수적이므로 장단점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세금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득세, 보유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양도소득세 등 아파트를 소유하고 매도하는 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모든 세금을 미리 예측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혼자서 이 모든 복잡한 법률 및 세금 문제들을 해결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부동산 전문 변호사, 세무사, 공인중개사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상담하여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전문가들은 최신 법규와 시장 상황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는 최적의 솔루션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또한 실거주 관련 리스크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 변동으로 인한 이자 부담 증가, 전세가 변동으로 인한 역전세 위험, 주변 환경 변화교통, 학군, 상권 등로 인한 주거 만족도 변화 등 예측하기 어려운 변수들도 많으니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즉, 단순히 가격 상승만을 기대하기보다는 내가 거주할 아파트로서의 가치와 장기적인 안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성공적인 아파트 매매, 결코 어렵지만은 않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5가지 핵심 주의사항만 명확히 숙지하고 실천한다면 여러분은 분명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다시 보면서 중요한 내용을 반복해서 학습하고 미처 이해가 안 되거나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아파트 매매를 위해 제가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현명한 투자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세요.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아파트 매매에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주변 지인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준비하세요. 항상 여러분 곁에서 현명한 부동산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성공적인 선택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을 본 당신은 이미 성공적인 투자에 한 발짝 다가섰습니다. 지금 바로 전문가와 상담하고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드세요.